올라옵니다. 다시 자, 끌고 들어오면서 이동준의 조장 크로스 슛!
열렸어요. 이동준.
골! 선제골! 부산이 만들어냅니다. 공격적인 수비에서 기회를 창출해내는 부산, 결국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일 대 일 앞서는 부산 이정협입니다.
볼을 끊어내자마자 빠르게 오른쪽에 있는 이동준에게 이동준 선수 들어오는 공격수가 많아요.
자, 부산이 올라갑니다.
빠졌어요.
자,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골! 동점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위기에서 공격으로 전환했던 부산의 이동준의 골. 이, 자, 자, 중앙쪽으로 슛!
떴어요. 이동준.
골! 멀티골! 멀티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동준 선수입니다. K리그 원에서의 첫 번째 득점에 이어서 두 번째 득점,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삼 대 일로 앞서는 부산입니다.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스패스 안쪽으로 이동준, 다시 슛!
잘 좋았어요. 이동준.
골! 김진규! 영혼의 콤비 이동준과 김진규 오늘 대단합니다. 이번엔 김진규의 득점 사 대 이가 됩니다. 자, 여기서 지켜내면서 살짝 어, 볼을 지켜내는 터치가 있었고요. 이걸 그대로 쇄도하면서 김진규의 슈팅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자리 오스마르. 하지만 다시 한번 공 가져가고 뒷공간 찔러줍니다.
잘 봤어요. 이동준, 이동준.
박스 안쪽 선대 슛! 부산의 선제골! 자, 일단은 최전방에 권혁수가 버티고 있었는데, 자, 서울의 수비수가 지켜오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가 정확하게 연결이 되는데요. 박준강 두 명 사이 밀고 들어가고 일단 공 살아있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빠졌어요.
힐패스 박준강 박스 안쪽까지 뒤쪽 cutback 골!
박준강, 박준강.
이렇게 본물 터지듯이 이제 부산의 공격이 만들어집니다. 주인공은 이동준입니다. 으로 앞서나가는 부산아이파크. 힐패스 정확하게 연결, 박준강 돌파, 오른발로 사각지대 정확하게 꽂아넣습니다.